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사 장 십육 절부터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사 장 십육 절부터 끝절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읽겠습니다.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랏은 므후야엘을 낳고 므후야엘은 므드사엘을 낳고 므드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 이름은 아다요 하나 이름은 실라였더라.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라멕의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 배일진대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칠십칠 배이리로다 하였더라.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함께 읽습니다. 셋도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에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습니다. 그리고 그의, 그들의 첫 아들인 가인은 자신의 동생을 돌로 쳐 죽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창조, 완전한 의미의 창조 세계가 죄로 인해 그 온전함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정말 탁월한 장인이 정성껏 그린 그림을 거기에 누군가 먹을 뿌리는 바람에 그림이 망쳐버리고, 혹은 고려자기 같은 귀한 것이 땅에 떨어져 깨져버린 것처럼 되었습니다. 최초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이 아담, 그리고 최초로 살인을 한 가인, 죄인과 그들의 자녀인 죄인, 이제 그들의 후손에서 어떤 사람들이 나올지, 궁금해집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들의 계보를 보여주고 있지요. 정리해 보면 예상하는 것처럼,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것처럼 이 아담과 가, 그 가인의 그 후손들은 그 죄가 그 안에서 계속 만연해집니다. 계속 죄인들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한 가지 또 예상하지 못했던 부분을 발견할 수 있는데, 이 후손들이 산업과 문화에 있어서 큰 발전을 이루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십육 절에 보시면요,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한다고 말합니다. 에덴의 동쪽에 있었던 놋 땅에 거주하는데요. 여기서 에덴 동쪽, 그래서 많은 드라마나 영화들 또 소설에 보면 에덴의 동쪽, 에덴의 동편 뭐 이런 제목을 뜬 그 가진 제목 그런 것들이 많은데요. 바로 여기에서 유래했을 것입니다. 어, 동생을 죽인 가인, 그리고 하나님을 떠난 그 죄인이 살고 있던 곳, 에덴의 동쪽 땅, 이곳을 의미하지요. 십칠 절에 보시면요, 가인이 에녹을 낳습니다. 그리고 성을 짓고 그 에녹의 이름을 붙여서 어, 붙이고 거기에서 삽니다. 어, 이 에녹은 다음에 다음 장에 나올 그 하나님의 부르심을, 하나님과 동행했던 에녹과 다른 사람입니다. 그 가인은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겠다는 약속을 주셨지요. 그런데 아마도 가인은 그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약속보다도 눈에 보이는 무엇인가가 필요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성을 쌓고 어, 자신의 아들 이름을 붙입니다. 최초로 어, 도시 문화를 개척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가인이 계속해서 그 하나님을 멀리한다는 느낌을 우리는 받을 수 있습니다. 십팔 절에 보면 여러 이제 후손들이 나오는데요. 어, 그 중에서 두드러지는 사람이 인류 전체에서 칠 대 일곱 번째에 해당되는 라멕입니다. 이 십구 절에 보면 이 라멕은 두 명의 아내를 맞아들이지요. 인류 최초로 일부 다처제를 시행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일부 다처제를 시행하지 않을 수밖에 없었던 여러 이유가 이, 있습니다. 남자들이 여러 전쟁을 통해서 빨리 죽었기 때문에 성별상 여자가 많을 수밖에 없었고요. 또 반면에 농사를 또 지어야 되기 때문에 자녀들이 많이 필요했습니다. 또 여자들도 아이를 낳다가 죽는 일들도 많이 있었는데요. 그렇게 후손을 잇기 위해서는 일부 다처제가 필요했다고 보여집니다. 아, 그렇지만 이 라멕의 삶을 전체적으로 살펴보면요, 그는 이렇게 살인자였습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그런 말들이 나오죠. 그런데 이십사 절에 보면 어, 자기 아버지 가인을 위해서는 벌이 칠십칠 배인데 자기를 위해서는 칠십칠 배라고 합니다. 굉장히 이렇게 그 자부심도 높고 자만한 사람입니다. 또 잔인하기도 하고 또 뻔뻔한 사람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런 점에서 볼 때 라멕이 두 명의 여인을 취한 것은 그의 탐심 때문일 것임도 짐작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눈여겨볼 것은 이 라멕의 아들들이 어, 좀 특별한 이들이 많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의 아들들인 야발, 유발, 두발가인, 이 아들들이 매우 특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십 절에 보시면 이 아바, 이 그 야발은 이 가축 치는 자의 조상이 됩니다. 즉 그 이렇게 처음으로 이 축산업계의 시조가 되지요. 또 그의 아들인 그 유발, 유발은 악기, 즉 수금과 퉁소 잡는 자의 조상, 악기, 음악의 조상이 됩니다. 또 이십이 절에서 셋째 아들 두발가인이 나오는데요. 그는 그 대장장이의 선조가 됩니다. 이런 아들들을 둔 라멕의 위상이 얼마나 대단했을지, 또 그의 명성이 얼마나 높았을지 우리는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런 상황을 그 그럼 여기서 우리 한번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하나님께서 그 아담을 주셨고요. 그 아담에게는 이제 가인과 아벨이라는 그러한 아들들을 주셨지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물론 죄를 지었지만 하나님께서 인류를 사랑하시고 인류 구원의 역사를 주셨을진데 이 두 명의 아들들 중에 그 하나님의 이 믿음의, 아담의 믿음의 유산이 전달된 사람은 누굽니까? 우리가 지금 가인의 후손들을 보았는데요. 이 가인의 자손들 중에서 믿음에 전수된 사람은 누구입니까? 이 제가 드린 질문이 우문이었지요. 사실은 이 가인도 아니고 가인의 후손도 없고 아벨도 아니지요. 어, 이 상황을 윌트케라는 학자 이렇게 말하는데요. 가인의 후손들은 산업과 문화를 이처럼 눈부시게 발전시켰지만 정녕 그들의 삶엔 하나님이 없었다. 이 마지막 부분이 중요합니다. 큰 문화적으로나 산업적으로 발전과 성장이 있었는데요. 거기에 그들의 삶엔 하나님이 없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난 삶은 더 죄에 깊이 빠지게 되는 삶을 살아갑니다. 산업과 문화는 발달하지만 눈에 보이는 것들은 많이 발전하고 인류의 삶은 더 편해졌지만 하나님을 떠난 이 가인들의 후손의 삶에 참된 소망과 참된 의미에서의 하나님의 그 창조의 의미가 없었습니다.
아시는 것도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가인도 아벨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그들에게 또 다른 아이를 주십니다. 우리 이십오 절에 보시면 아담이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했다고 나오지요. 사실 이 셋이라는 사람은요, 가인과 아벨에 비해서 그 명성이 두드러지지 않지요. 가인과 아벨을 알지만 사실 셋이라는 사람을 기억하는 사람은, 알고 있는 사람은 많지가 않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되고 주목해야 될 것은 아담을 통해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 인류를 사랑하시고 그 아름다운 계획을 주셨습니까? 그런데 그 믿음의 유산이 전달된 사람은 바로 이 셋이라는 아들이라는 겁니다. 이 셋이라는 이름은요, 두다, 놓다라는 뜻도 있고요. 또한 바탕을 의미합니다. 바탕, 파운데이션입니다. 인류의 셋의 탄생이 바로 인류의 새로운 탄생의 바탕이 된 것입니다. 바탕이 좋은 사람은 마침내 그 선한 삶을 살아갑니다. 셋이라는 사람은 바탕이라는 의미로 그는 그렇게 유명하지 않을 수 있지만 마침내 그는 믿음을 이어가는 사람이 됩니다. 그리고 셋의 아들이 그 이십육 절에 나오지요. 그 이름이 바로 에노스입니다. 이 이십육 절 한번 좀 읽어볼 필요가 있는데요. 다시 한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여러분, 이 셋이라는 사람의 때에 이르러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고 말합니다. 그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는 게 어떤 의미겠습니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처럼 그들이 하나님을 찾았다, 하나님께 예배했다라는 말이지요. 그럼 그전엔 예배가 없었을까요? 우리는 가인과 아벨 역시 제사를 드리며 하나님께 예배 드렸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어떤 더 깊은 의미를 찾을 수 있을까요? 이 에노스라는 사람의 이름의 뜻이 연약함이라는 뜻입니다. 즉 에노스 때 이르러 아마도 처음으로 자신들의 연약함을 진정 고백하며 자신의 한계를 고백하며 하나님께 나아왔다는 거죠. 자신을 참되게 내려놓고 하나님께 내려온 것이죠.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된다고 했는데 어떤 의미에서 그런 참된 의미에서의 예배가 시작된 것, 그것이 바로 에노스 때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정리하면서 우리 가인의 후손과 이 셋의 후손을 비교를 다시 한번 해봅니다. 이 가인은 에덴의 동쪽에 살면서 최초로 성을 짓고 최초로 도시 문화를 만들고 그의 자손들은 마침내 가축업과 또 목축 그리고 음악의 조상 또 이 무기를 만들 수 있고 이룰 수 있는 대장장이의 조상이 됩니다. 큰 번영을 이루었지요. 하지만 그들에게 하나님이 없었고 하나님께서 이 아담의 그 믿음의 후손, 후손을 이은 것은 다른 아들이었지요. 바로 이 셋이었습니다. 이 셋 그리고 에노스. 어쩌면 그들의 이름은 이 가인의 후손들처럼 높지 않았을 수 있습니다. 큰 성공을 거두지도 못했고요. 사회적으로 그 당대에 눈에 보이는 것을 이룩한 것은 바로 그 가인의 후손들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엔, 이 셋 그리고 이 에노스, 자신의 연약함을 발견하고 하나님께 참되게 순종하고 참되게 예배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 정말 인류 구원의 역사, 인류를 향한 축복의 역사를 이어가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서 교훈은 자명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이루는 것, 눈에 보이는 성공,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낮아지는 것이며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께 참되게 예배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고, 그래서 우리의 후손들의 가운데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께서 주기 원하는 축복이 흘러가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 생각하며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한번 기도해 주시면 좋겠는데요. 우리가 창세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인류를 만드시고 또 사람을 만드시고 하나님의 형상을 대로 만드시고 생기를 불어 넣으시며 큰 축복에 그러한 축복 허락하시고 보시기 좋았으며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기뻐하셨던 모습을 봅니다. 그 믿음의 유산이 가인도 그 성공을 거둔 그들의 후손도 아니라 결국은 셋과 에노스를 통해서 전달되는 것을 봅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그 창조의 섭리, 그 하나님의 그 축복의 그 통로가 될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일을 행해 오셨지만 또한 더욱더 하나님 손에 쓰임 받고 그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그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를 이 땅 가운데 드러내는, 전달하는 그러한 역할들을 우리 찬양교회가 감당하도록, 찬양교회 교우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 그런 일들을 이루어 가시도록 우리 같이 기도하신 뒤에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